운동을 하다가 보면 허리 통증을 한 번쯤은 겪게 됩니다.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무릅쓰고 말씀드리면 운동을 하는 모든 사람은 허리 통증을 한 번쯤 겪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허리 통증에도 좋은 통증이 있고 나쁜 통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어나 고관절 활성화의 부재로 인해서 나타나는 허리 통증은 부정적이지만 코어나 고관절이 활성화되어서 나타나는 허리 통증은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허리에 있는 근육도 단련되어야 하는 근육이니까요. 적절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받는 허리 부하는 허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허리가 강해지는 과정에서 통증은 필연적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분명히 주의해야 할 것은 적절한 움직임이란 무엇이고 좋은 허리 통증과 나쁜 허리 통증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런 근거 없이 맹목적으로 허리 통증을 괜찮다고 생각하다가는 큰 사고로 이어질 테니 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도한 숄더패킹 탓에 나타나는 허리 통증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허리 통증은 나쁜 통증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차근차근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숄더패킹을 어깨와 팔이 움직이려는 방향에 맞추어 견갑골과 어깨가 먼저 힘을 주는 움직임으로 정의했습니다. 따라서 견갑골을 후인하거나 후인 및 하강하는 것은 숄더패킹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숄더패킹이라는 개념은 여러 운동에서 사용됩니다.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풀업, 친업, lat pulldown, row, row 계열 운동 등 끝없이 나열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운동에서 사용됩니다. 어깨 움직임이 중요한 이러한 운동들은 모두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운동들입니다. 심지어 허리에 직접적인 부하가 실리지 않는 운동에서도 허리 통증이 발생합니다. 허리에 직접적인 부하가 실리지 않는데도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운동들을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려보면 풀업, 친업, lat pulldown, 벤치프레스 등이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lat pulldown을 하다가 허리 디스크가 탈출되어 순간적으로 하지마비가 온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듯 어깨를 움직이는 운동들은 숄더패킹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는데 모두 허리 통증과 부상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견갑골만 염두하고 운동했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삼 분 운동과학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데드리프트는 광배근 운동이 아니라 광배근도 사용되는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삼 분 운동과학이 정확하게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데드리프트를 광배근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광배근에 집중해서 운동하게 됩니다. 광배근에 집중된 데드리프트는 고관절을 잘 사용하지 못하게 될 수 있고 이에 따라서 허리 과신전으로 이어지거나 특정 근육의 과도한 부하로 인해 통증과 부상에 노출될 우려가 커집니다.
벤치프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벤치프레스를 할 때 견갑골의 위치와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만 초점을 맞추면 벤치프레스도 마찬가지로 허리 통증과 부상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허리 통증이나 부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 아마도 견갑골을 과하게 집중하셔서 발생했으리라 추측을 해봅니다. 참고로 저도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허리 통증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데드리프트와 벤치프레스 외에도 로우 계열 운동, 풀업과 친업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견갑골에만 집중해서 운동을 하면 허리에 부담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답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지만 고관절을 사용해야 합니다. 숄더패킹 혹은 어깨를 움직여서 하는 모든 운동에는 고관절의 활성이 중요합니다. 데드리프트나 로우 같은 운동 외에 풀업과 친업마저도 고관절이 중요합니다. 만약 저에게 이 운동도 고관절이 중요하나요? 저 운동은요? 라고 여쭤보시더라도 대답은 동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관절이 중요하다고 말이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어깨와 고관절의 협응은 통증과 부상에서 멀어질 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측면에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즉 어깨가 움직이는 운동을 하더라도 고관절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어깨에서 보다 큰 힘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벤치프레스 할 때 레그 드라이브가 중요하다는 말이 나온 것이지요. 단순히 다리가 바벨을 밀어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강한 어깨를 갖기 위해서는 엉덩이가 힘을 줘야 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